이렇게 많이 차별화를 두려고 그러는데요. 우선 대중성이 안무의 제일 철칙이니까요. 그렇게 고난이도 있게 노래랑 어긋난 그런 춤은 아니고요. 조금씩 고난이도를 섞어가면서 대중성 있는 그런 춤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예, 작은 형 최창민의 신곡 짱이 아이차트 이번 주 9위. 예.
힙합 여선전사 524 자유 이번 주 아이비 차트 8위.
예, 마시모의 희망으로 이번 주 7위. Yo, yo. 예.
네, 귀엽고 깜찍하고 상큼한 여자 박지훈의 소중한 사랑 이번 주 아이비 차트 6위. C to the W L, let's cool down, we cool. DJ 이준 coming at ya. 네, 쿨의 신곡 비저리 이번 주 아이비 차트 5위. 5위, 5위, 5위.
예, 감명 깊은 가사로 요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G.O.D의 어머니께 이번 주 아이비차트 4위.
예, G.O.D.
G.O.D.
What? Come on. Yeah. DJ 이준 mix the track. What's at the 코요태 박진영 one time. Yeah, let's do this.
예, 다운타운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코요태 순정 이번 주 아이비차트 3위. 예, 섹시가이 박진영의 Kiss Me 이번 주 아이비차트 2위.
네, 이번 주 아이비 차트 1위는
One Time.
One Time 이번 주 1위. 네, 인기그룹 마시모의 호식 씨와 같이 한 DJ 이준이었습니다.
예.